아니면 그냥 자군리그 내에서 가장 많이 했던
오, 제드.
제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와,
야.
와, 체즈, 제드.
맵네요. 심지어 딜량 일 위 했었거든요?
예.
유오엘 상대로 꺼냈을 때 이기면서 딜량 일 위까지 가져가는, 그러니까 물론
아, 맞죠, 맞죠. 그쵸.
예.
암살 장면은 많이 없었지만은 자리를 잡고 표창으로 poking을 하는 장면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죠. 사실 그게 되게 중요한 <laughs> 포인트이긴 했는데, 어, 예. 어쨌든 이런 밴 픽 구도에서 제드가 충분히 할만하다 이런 판단을 내린 것 같죠. 했을 수도 있어요.
예. 네. 오이고, 자, 그래, 땡겼고요.
오, 이거는 각이 나왔다?
예. 텔, 마텔.
확실히 잡았죠? 이거 그냥 깔끔하게 잡았죠? 그리고 순간이동 오, 그리고 오자마자
디코에 없어졌고요.
홍래?
어, 하나 더, 봉대 떴고.
오, 예.
아, 사이온이 오래될.
아이고, 죽었네요.
어, 리버 안 죽었고요.
예, 어, 기회가 굉장히 강하게 받아칩니다.
그리고
피에스지 이 킬. 예.
포지션을 좀 챙긴다거나 해야 되는데 둘 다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어, 일단 이거 다이브를
아니, 그 다이브 압박이
아, 웨이브 들어가고요.
어...
어,
순간이동이 없어서 커버도 안 되거든요?
그 첼프 올 사람이
일단
어,
없어요.
일단 탈진으로 한번
몇 명
아,
어떻게
상성이 나갔습니다만 버텨보자.
아, 이거는
아,
아, 프린스 아웃, 디코이 아웃.
손발이 꽁꽁 묶인 채 얻어 맞는 거예요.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이 아예 없잖아요, 지금.
그쵸.
모르가나가 근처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순간이동도 둘 다 없고.
심지어
그리고 있고, 오, 프레스 위치 체크.
일단 아펠 백삼에 사일러스 이공 이게 딱 보면 그냥 아찔합니다.
예.
더군다나
어,
어, 잠깐만.
올
오,
제드궁이, 예.
일단 화는
예.
오, 오,
냈거든요?
이요 아,
아 이게 좀 예, 배트가
어, 뭔가 딜 계산을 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멋있게 착 마무리가 될 줄 알았는데
예,
네.
예, 그리고 딜이 생각보다 저게 그
아, 안 되네요.
어, 이거 끌리는 것 같은데요?
프레디스 당겨지면 아, 아, 미드에서는
아,
아
아쉽고 bottom에서 죽었습니다. 전령까지 챙기고요.
어, 그래서 오히려
어, 역으로 제드궁?
오, 예, 어이구, 이거 죽으면 아, 살았습니다.
네. 어우.
저쪽이 더 센 것 같은데요?
어이구. 네.
<laughs>
예.
해야 되는데 그런 장면이
서로 백업이에요.
안 나왔죠.
예. 자, 파부가
오, 예.
끝까지 간다.
마이프리 리버가 노리죠.
쫓아가요.
하고 예,
쉴드는 썼는데 빠지면
이거 어, 그래도
이거
일단 궁을 맞추긴
일단 제드, 제드 일단
예.
했는데요.
전장 아웃이죠?
예, 이러면
사이온?
아!
아.
아니 독고 지금 예
소식의 핑퐁.
와, 아펠리오스 데미지 보세요.
아니 지금 독고
아펠. 착착착착.
아, 막타 또 들어갔고요.
와 독고
스턴 되나요?
예.
어?
이야, 카이윙.
네 명 비속어가 나올 것 같은 활약인데요. <laughs> 독고 그리고
<laughs>
네.
사이러스 더블 킬.
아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거의 사기급으로 클래스 갑니다. 이 정도면.
아, 보였고.
되게 뻔뻔해야 돼요, 그거.
예.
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크템님이 생각이 나긴 하네요.
네, 네, 대단하죠.
예. 우와. 근데 파브는
어, 그래서 파브 도와줄게 하고 다들 이렇게 왔는데,
그러니까 체즈가 열심히 가긴 하는데 이 쓰레쉬한테 막혀가지고 아니 궁극기 갖고 가서 대시 많이 하는 것도 막 머리 아프긴 하고요.
어휴,
<laughs> 네.
아, 그걸 더 걱정해야 되는 거예요. 예. 어.
어휴,
어, 그래도 응징?
예.
한번 그래도 다 때려박아 봤죠?
어.
근데 피가 그렇게 많이 안 딸고요.
예.
어, 카이사?
어.
어그로 핑퐁.
지나갔죠?
글쎄요, 이게
아, 체즈.
보면서
아, 멀리도 나가네.
아...
아니 이거 지금 드래곤 하나 내주긴 했지만 퍼펙트 게임 나오는 거 아닌가, 막 준 퍼펙트 게임 나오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십칠 분이에요, 아직도. 어, 일 대 이 아니에요?
아니 뒤에 카이사가 서 있는데, 어, 그래서
어, 네, 탈진 먼저
예. 아,
아니 탈진, 점멸 탈진?
걸어보면서 막 해보는데, 근데 이게
이거는, 이거 열, 예, 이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
솔킬!
이건 약간 재미를 위한 게 아닌가.
아 진짜.
예. 와, 근데 진짜 재밌겠는데, 그러면?
아 이거는
아, 점멸 탈진으로 약간 보여준다 이런 것
예.
오 이거 그래도 일 킬 일 킬 일 킬
같고.
어,
일 킬
어, 아,
이거라도
일 킬.
잡았습니다. 체즈.
와 이거 솔직히 예. 어, 예. 체즈가 막타를 딱 치는 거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드네요.
제즈의 제드.
네, 그리고 간다.
예.
살아있.
예. 어, 이거 좀 십칠 분이거든요.
어, 이거 이러면 이대로 끝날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예. 어, 디코이 죽고, 어, 지금부터 죽어나가면 안 됩니다, 지금요.
어,
어.
그래도 전령이 지워져서
예.
예, 이게 대포도 아니고 여기서 끝나진 않겠죠?
설마 가나요?
예.
네.
어떻게 사이온 한번 숨겨본 걸로.
예, 피지지. 하지만 뭔가 계속 시도를 합니다. 이제 리버가 깊숙했죠?
이거라도.
하나 더.
일 데스?
아, 쫓아가서
오,
아, 와!
프레디스가
잡았고요.
오.
예.
네.
그래도 어, 잠깐만요.
네, 차이가 지금 만 이상인데.
네, 지금 아트록스가 아트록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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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휴.
사일러스랑 같이 지금
오, 그래도 잡았어요.
예.
어, 그래도 아펠리오스 죽었습니다.
예.
어?
어, 앞에 칠백 원짜리 아니었나요? 천상금이.
아, 아, 아.
아, 근데 뭐, 예, 이렇게 대놓고 싸우면 뭐.
그래도 뭐 그냥 다 쓸리는데요.
예.
어, 날아가나요?
어?
가긴 어딜 가?
어, 앞에 막았.
오. 멋지게 블로킹 하긴 했는데 판정이 약간 뒤쪽으로 가긴 했어요.
쫓아가. 네. 일로 와, 일로 와. 에이스.
하나비에게 좀 재미 보게 <laughs> 해주는 뭐 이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보여주고 싶을 것 같긴 해요.
그러게요.
네.
어휴,
예, 아, 누가 하나, 아.
야, 메이플이 보여줍니다.
아.
네. <laughs> 근데 역으로.
메이플이.
예.
어, 그래도
이거라도.
여기는, 여기는 좀 하나비를.
근데
이거 아트 no
너무 잘
아트록스 잡,
death였거든요?
컸거든요, 아트록스가.
아트록스 잡을 수 있나요?
어, 이거 아트, 아트.
아트록스가 아트록스를 아,
예, 그래도 가고, 야, 도망가면 어떡해.
아.
아니 체력 차는 게
와, 떼고.
이게 원래 저희가 알던 아트록스거든요.
네.
예,
한창 좋은.
어, 순간이동 타면서 슈퍼미니언 살리고.
예. 네. 아, 이거 쌍둥이 깨지는데 저항 마지막 저항!
어, 프레이즈 등장.
프라디스!
와.
발사!
어, 그 저 베인 선고 장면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넥서스를 때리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겠네요.
지지.
지지.
가 끝났습니다. 결국에는 피에스지가 승리하면서 오늘 일 승 일 패를 챙겼는데요. 이십이 분이라는 경기 시간이 말해주듯 굉장히 일방적인 경기였습니다. 이번에는 피지지가 또 럼블 스테이지 진출을 이끌었던 비밀병기 제드를 꺼내기도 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우리 동네에서 먹혔었는데 약간 결국 이런 느낌으로 확실히 그룹 스테이지와 럼블 스테이지에서의 팀들 간의 실력 격차가 있다는 게 느껴졌고, 또 피에스지라는 팀 자체가 팀 컬러가 어떻게 보면 본인들보다 좀 체급이 약하고 불안정한 부분이 있는 팀을 압살하는데 약간 특화된 예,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맞물려서 완전히 좀 일방적인 경기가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랬습니다. 밴 픽적으로는 어느 정도 무난하게 흘러가다가 이제 사일러스 선pick과 그 사일러스를 카운터 치는 제드가 나왔는데 이 사일러스가 요즘 더블유 선마 정복, 정복자에다가 보호대를 가요.
음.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시간만 지나면은 제드 상대로 어느 정도 할만해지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메이플 선수의 이 좋은 그림이 계속 나왔던 것 같고 쓰레쉬 상대로 노틸러스가 나왔는데 이 먼저 끄는 쪽이 이겨요.
네네.
음.
그랩 챔피언들은. 그러다 보니까 쓰레쉬가 먼저 끌어서 좀 뭔가 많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 네. 선픽도 그렇고 뭐 선수 쳤던 플레이가 이렇게 피에스지의 승리를 이끌면서 오늘 피에스지가 일 승 일 패로 어, 현재까지 럼블 스테이지 이 패를 기록하고 있는 피지지보다는 조금 더 나은 위치에서 오늘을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다섯 번째 매치 하이라이트 준비했습니다. 함께 감상하고 돌아오시죠.
노틸러스가 몇 번을 죽을지.
여기도 먼저 끌고
먼저 끌었죠.
텔을 탔지만 바로
뒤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고, 사이온도 굉장히 무기력하게.
소용이 없었고요. 결국엔 먹잇감이 됐고
예.
여기서부터 이제 쭉 굴러간 것 같아요. 게임 자체가.
맞습니다.
어, 뭔가 한 번도 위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피에스지는.
네.
예.
No death로 게임 끝날 수도 있었어요, 정말로.
네.
맞습니다.
예, 나중에서야 카이윙의 쓰레쉬였죠. 겨우 한번 잡았으니까.
너무 유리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도 안 죽었어요.
네.
이 제드도 킬을 먹고 성장해야 되는 암살자 챔피언인데 계속 한타를 지고 죽다 보니까 뭔가 만드는 그림이 만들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네. 네.
와, 진짜 아펠리오스 딜. 그리고 프레디스도 확실히 좀 집중력을 잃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안 좋은 플레이들이 나왔었고, 사미라 임팩트 한번 딱 있었던 거 빼고는 전반적인 경기력이 확실히 좀 밀리는 것 같습니다.
음.
여기서도 메이플 선수의 그런 노련함 그런 게 많이 보였죠.
네.
네.
그리고 조합 자체가 제드가 나온 시점부터 한 번에 그 아트록스나 사일러스를 터트리지 못하면 이 친구들이 다 샌드백으로 삼고 흡혈 어떤 그 샌드백으로 삼으면서 잡아먹기 너무 좋은 구도가 돼버려요.
네, 네. 네. 여기 갑자기 가버리고 카이사 혼자 남으니까 이렇게 됐다가 그냥, 네.
왜냐면 바이오팬서는 피지지의 수호신이니까 <laughs> 아는 거죠. 이건 아니다.
아, 글렀구나.
네.
빠른 손절로 목숨은 챙길 수 있었고요.
등 보세요. 난 넥서스를 지키겠다.
걔도 할 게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해본 느낌이거든요.
네. 저 뒷모습이 굉장히 쓸쓸해 보이네요.
네.
여기서도 그냥 삭제.
네.
여기서도 끌었는데, 음.
아트록스 잡나 싶었지만 안 돼요. 딜이 부족해요.
해설진에서도 말했다시피 저희가 보던 아트록스가 이거죠.
네.
흡혈량, 흡혈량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죽하면 중계진님에서 차라리 뭐 카사딘, 아리 이런 게 나왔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예.
네, 과연 몇 분 안에 얼마나 빨리 끝나느냐, 이게 또 관전 포인트였는데 이십이 분 만에 경기를 끝냈습니다.
압살. 네, 완전히 일방적인 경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좀 격차가 많이 나고 어, 피지는 진짜
음.
오,
일 승조차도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벌써부터 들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일방적인 그래프가 이 상승 곡선을 오늘 경기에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렇죠.
네.
전혀 어떤 그 반전이 없었던
그렇죠.
네네.
경기였죠.
조금의 뭔가 주춤하는 그런 경향도 보이지 않았고요. 헉, 포탑을 하나도 철거하지 못했던 피지였습니다.
네, 아까 킬도 퍼펙트 나올 뻔했어요, 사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후에는 Drive to Victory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승부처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잘라도 <laughs> 그
그냥 승부처?
그렇죠.
드라이브 중간에 그 어떤 거리, 예, 어디든 될 수 있는 구도였던 것 같고요. 여기는 약간 압도적인 원딜 파괴력의 차이가 좀
네.
예.
도드라졌던 부분인 것 같아요.
bottom에서부터 아펠리오스가 너무 잘 풀리다 보니까 이 이렙 차이가
음.
예.
조금 원딜 차이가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음, 다 약간 학살이라는 말이 맞을 정도로
예.
이게 이제 메이플이냐 카이윙이냐.
피오지는 어,
카이윙.
아,
하이웨이.
예.
아, 저 쓰레쉬로 정말 잘 끌어줬습니다.
이, 그렇죠. 이곳에서부터 시작됐거든요. 과감한 플래시 Q가 너무 좋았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영일 십칠 케이디에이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쓰레쉬는 역시 어, 계속해서 좀 밴 픽 룰 상위에 있는 이유가 있다 예, 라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네.